안녕하세요. 누구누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후기 찍어볼 거예요. 이건 은가님, 유튜브 은가님께 구매한 거예요. 택배 왔고요. 이렇게 3,500원 증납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찍고 올게요. 이거 가려서 뭘로 가릴지 지금 네임펜이 안 보여서 뜯고 올게요. 이렇게 왔는데 제가 그거 같이 묶어서 배송해주신다고 했는데 안 왔네요. 이거 대량도 받은 건데 이것만 왔어요. 근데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카톡으로. 이거 되게 사이즈가 작아요. 되게 엄청. 자, 봤던 것보다 작아요. 근데 되게 예뻐요. 되게. 진짜 이거 판매할 거고요. 이렇게 1000장 구매했어요. 택포 20,000원으로 구매했고요. 또 대량으로 받은 게 있어서 그거랑 같이 판매 생각 중이에요. 이렇게 있고요. 아, 그거 초점이 안 맞아요. 이렇게 뜯어볼게요. 이렇게 어쩌저쩌. 네, 제가 대량도는 처음 받아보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작네요. 이렇게 작은 줄 몰랐어요. 이렇게 끈으로 돼 있고요. 이렇게 두 덩어리. 이렇게 하나 빼서 보여드리자면, 좀 맨 첫 번째 구김이 조금 안 떨어졌다. 이렇게. 근데 진짜 좀 이렇게. 되게 도안은 예뻐요. 진짜 예뻐요. 이렇게 구김이 있어서 이거는 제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 1000장 택포 20,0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은가님께 진짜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지금까지 대량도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